할렐루야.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살아계신 것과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 것이라고 말씀하여 주신 것을 듣습니다. 이 시간도 믿음으로 나와 우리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 믿음으로 나와 사모하는 우리 심령 심령에 하나님 크고 놀라운 은혜를 부어주셔서 갈급한 심령에 채워짐이 있고 상한 심령에 고쳐짐이 있는 복된 예배 되도록 축복하옵소서. 시종을 주의 손에 의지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우리 성경 함께 열도록 합니다. 창세기 십이 장 오 절 먼저 열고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아브라함이 그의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하란에서 모은 모든 소유와 얻은 사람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 우리 이십육 장 열어서 십이 절 십삼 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 해에 백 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그 사람이 창대하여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고. 아멘. 네, 이 아브라함의 삶에, 이삭의 삶에 마침내라고 하는 단어로 이렇게 요약을 해주고 있습니다. 성경의 역사, 또 우리 인생의 역사, 마침내로 아마 이 징검다리를 놓아가는 듯 할 것입니다. 우리는 마침내는 누구에게 주어지는 것인가? 약속이 있는 자에게입니다. 약속이 없으면 마침내가 없겠지요.
누군가가 나와 약속을 했는데 그것이 이루어졌을 때 마침내입니다. 그 약속이 클수록 마침내가 크겠지요. 똑같은 마침내지만 그 마침내가 이루어지기까지 그 과정은 각각이 다를 것이고 무게도 크기도 다를 것입니다. 오늘 우리 여기에 있는 마침내라고 하는 것이 저에게 큰 은혜가 되어서 이 말씀을 쭉 묵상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에게 주어진 마침내는 이것은 하나님의 약속이 시작되는 지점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지요. 너는 아비 본토 친척을 떠나라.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이 말씀을 따라서 그가 저 하란 땅에서 먼저는 갈대아 땅에 있었지요. 갈대아에서 하란으로 오기까지 구백육십 킬로미터나 되는 곳을 이사를 해서 거기에 살다가 거기에서 이제 아버지가 십일 장에 보면 돌아가시고, 그리고 그가 하란을 떠나 이제 가나안 땅으로 오는 과정입니다. 가나안 땅에 도착한 그를 가리켜서 오늘 오 절에서 뭐라고요? 그가 롯과 함께 또 하란에서 얻은 모든 것들과 함께 드디어 가나안 땅에 왔을 때 마침내 가나안 땅에 이르렀더라. 마침내 이르렀더라. 자, 이렇게 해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아들 이삭을 우리가 보면, 이삭이 우리 지난번에 한번 말씀 나눈 것처럼 큰 흉년이 들었잖아요. 이삭이 아버지로부터 물려받은 유산이 많습니다. 그 당시 유산은 가축이잖아요. 근데 이 가축대가 흉년으로 인해서 점점 다 아, 굶어 죽어야 하는 기가 막힌 상황 속에 어쩔 수 없이 애굽으로 이주를 이제 가는 과정에 그가 하나님께서 그그랄 땅에서 나타나셔서 가지 말라고 하잖아요. 여기 머물라고 하잖아요. 완전히 흉년으로 황폐된 그곳에 머물라고 할 때 얼마나 큰 위험이 있겠습니까? 여러분, 종들이나 또 그 매일매일 죽어나가는 저 짐승들을 바라보면 그 말씀을 순종하는 게 어렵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에게 여기 머물라 하니까 머물렀어요.
머무는 과정에서 그는 황무지지만 씨를 뿌리고 그는 황무지지만 있는 힘을 다해서 거기서 살아가는데 그야말로 버티는 거지요. 버텼는데 하나님이 그해 복을 주셔서 마침내 거부가 되었더라. 이런 말씀을 하셔요. 마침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의 백배를 얻고 거부가 되었다고 하는 이 기가 막힌 말입니다. 자, 성경, 신약 성경을 읽어가면서 제가 받은 은혜가 거기에는 마침내라고 하는 단어를 안 넣어놨지만 제가 읽으면서 아, 여기까지 오기까지 얼마나 마침내, 마침내, 마침내가 많이 있었을까 하는 것을 제가 기억을, 은혜를 받으면서 받았는데요. 로마서를 읽어가다 보면 거기에 오 장에 팔 장, 팔 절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마침내 그리스도께서 기약대로 죽으셨도다. 거기에는 마침내는 없어요. 안 해놨어요. 그런데 저는 그렇게 읽어져요. 적어도 우리가 아직 죄인 되어 있을 때, 심지어 하나님과 원수되어 있을 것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계획해 놓은 그 아들을 마침내 때가 되매 보내시고 마침내 십자가에 오르시고 마침내 죽으셔서 마침내 구원의 문이 열려졌다. 이 열려진 구원의 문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들어왔다면 그 오랫동안 하나님이 계획해 놓은 것이 마침내 우리에게도 이루어졌으니 하나님께도 영광입니다. 하나님이 적어도 저와 여러분의 계획을 위해, 구원을 위해서 얼마나 오랫동안 계획하시고 값을 많이 지불하셨습니까? 적어도 이거 하나 알아가게 하려고, 알아지게 하려고 얼마나 하나님이 다양한 사건, 다양한 것들을 동원해서 기록해서 우리로 보게 하셨습니까? 적어도 그냥 주어진 것 아니고 하나님의 많은 은혜와 사랑 가운데 주어졌다는 것 마침내입니다. 또 하나는 읽어가다 보니까 빌립보서 일 장 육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느냐, 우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하나님께서 그 일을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마침내 이루실 것이라고 하는 확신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시고 그 시작하신 그것이 우리의 비전이 되게 하셔서 마침내 이루실 그날, 그날 우리는 기대합니다. 지금까지도 하나님이 그렇게 해오셨고 또 남아있는 것도 이루실 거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이유가 하나님은 마침내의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부도내지 않는 하나님입니다. 부도내지 않고 이루어 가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렇게 기도할 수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생애가 그랬고 이삭의 생애가 그랬고 야곱의 생애도 그랬습니다. 여러분, 야곱도 우리가 바라볼 때 분명히 야곱은 태어날 때부터 그 어, 발뒤꿈치를 잡고 나오는, 먼저 나오려고 안에서부터 다투다가 발뒤꿈치까지 잡고 나왔다고 해서 야곱이라고, 또 다른 표현으로 꼬부라진 놈이라고, 정상이 아니라 구부러진 놈이라고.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야곱에게 이스라엘이 되게 하시기까지 얼마나 많은 은혜와 또 그 가운데 고난과 연단을 주셔서 마침내 이스라엘이 되게 하시지 않습니까? 음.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땅에 이르는 것도 마침내지만 약속하신 자손을 주는 것도 마침내지요. 세상에 이삭 하나 받는데, 약속된 그 아들을 받는데 이십오 년 걸렸잖아요. 또 이삭으로 인해서 또 손자 야곱을 받기까지, 하나님의 믿음의 계보 야곱을 받기까지 적어도 아브라함 편에서는 육십오 년이라는 세월이 지나가잖아요. 이삭이 육십에 그 야곱을 낳으니까 이렇게 오랜 시간 만들어 갔습니다. 우리 생각이 육십오 세면 한 세대 다 간 거잖아요. 그렇게 긴 시간 동안 손자 하나 만들고 그 손자가 드디어 이제 진손들 열두 명을 만들어 이스라엘의 열두 기둥을 세우는 이런 역사를 만들어가는 것, 마침내의 역사지요. 그렇습니다. 뿐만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저 애굽에 들어가 있는 저들 사백 년이라고 하는 기가 막힌 그 오랜 세월 속에 하나님은 그들을 끝까지 붙드시고 섞이지 않게 하셨다가 마침내 때가 되매 모세를 통해서 건져내시고, 아멘이죠. 광야 사십 년 불신앙 때문에 광야 사십 년을 방황하지만 하나님 마침내 약속한 땅에 들어가게 하시고, 마침내 들어가게 하시고, 이렇게 하나님은 마침내의 역사입니다. 이루어 가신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요한계시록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잖아요. 마침내 우리가 들어갈 저 요한계시록에 있는 천국, 우리로 들어갔을 때, 와, 마침내 들어왔군요. 마침내 여기까지 우리를 인도하셨군요. 이렇게 우리 고백하게 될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에 확실한 마침내에 이 징검다리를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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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아가기 위하여 우리는 성경에서 주시는 믿음을 따라 우리에게 주시는 소원을 가지고 기도하며 나갈 필요가 있다.
마침내를 이루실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움직이는 게 필요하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떠나라 하니까 참 떠나는 그 과정이 마침내가 있기까지 얼마나 험난한 길이었겠어요. 그 오백 킬로미터, 오늘날처럼 차 몰고 가는 시대 아니잖아요. 오늘날처럼 길이 잘 나 있는 시대 아니잖아요. 그런 시대에 그는 마침내 그 가축대와 그 모든 것을 이끌고 도착하게 하신 하나님. 여러분, 거기에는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고 움직이는데 마침내가 일어났죠. 너가 이것을 이렇게 구하라 그러면 그것을 구할 때 이 마침내가 이루어지기까지 때로는 많은 시간이 걸릴 것이고, 때로는 조롱도 당할 것이고, 때로는 비난도 당할 것이고, 때로는 우리가 짓밟힘도 당할 것이지만 하나님은 마침내 이룰 거라고 하는 이 믿음이 결국은 마침내를 이루어간다고 하는 것. 저는 이 말씀을 진실로 아멘합니다. 그래서 마침내 이루어 가시는 과정을 경험해 가는 겁니다. 말은 간단하지만 적어도 이 마침내의 한 지점 한 지점 한 지점을 찍어갈 때, 아, 하나님 그때 말씀하시고 마침내 이루셨군요. 아, 하나님 그때 말씀하시고 마침내 이렇게 하셨군요. 이렇게 우리가 신앙의 일기를 써간다면, 하나의 점들을 찍어간다면 우리의 삶은 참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축복의 여정이었던 것을 마지막에 고백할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그 징검다리를 하나하나 놓아가기 위해서, 이 수를 하나하나 놓아가기 위해서 하나님으로부터 그때그때 주시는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을 가지고 나아가야 마침내가 있다는 거예요. 나가지 않으면 아무것도 없잖아요. 하나님의 약속은 누구에게나 열려 있지만 그 약속이 내 것이 되는 것은 우리의 움직임입니다. 우리의 믿음입니다. 너가 이렇게 해라 했는데 한 자에게는 그것이 주어지지만 하지 않은 자에게는 안 주어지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마침내 이루실 것을 바라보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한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살아계신 것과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좋은 것을 주실 줄 믿어야 할 것이다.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 것이라. 이렇게 못을 박아 주셨습니다. 제가 초등학교를 다닐 때 참, 어, 이 도시락을 싸갖고 와도 그렇고 참 돈을 쓰고 애들한테 뭐 이런 것도 잘 사주고 하는 애가 있었는데 배경을 보니까 아버지가 없어요. 그래서 어, 나중에 너 아버지 어디 가셨냐 했더니 우리 아버지는 배 타고 다니는 사람이야. 선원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큰 배를 타고 운양어선 이런 걸 타면 뭐 육 개월에도 한 번 오고 일 년에도 한 번 오고 이런 어, 사람인데, 아, 돈을 잘 벌어가지고 얼마나 돈을 잘 쓰는지 애한테.
그래가지고 저도 그 친구한테 다양한 것들을 얻어먹고 그랬어요. 어, 그랬는데 그때 그 아이를 보면서 내게 주어진 하나의 소망이, 나도 이 다음에 크면 배 타러 나가야 되겠다. 배를 타고 나가서 이 돈을 좀 많이 벌어야 되겠다. 이런 비전을 한번 가졌었습니다. 그런데 중학교를 들어가가지고 어, 다니면서 보니까, 야, 이 중학교는 또 선생님이 시간 시간 바뀌잖아요. 어, 초등학교는 한 선생님이 그냥 끝까지 하는데, 근데 바뀌는 선생님 중에 야, 체육 선생님이 너무 매력이 있어요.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야, 나 크면 체육 선생이 해야 되겠다. 이런, 이렇게 해가지고 체육 선생의 꿈을 키웠는데 그 꿈이 커가는 중에 예수를 믿어버렸어요. 예수 믿고 나니까 체육 선생은 온데간데 없고, 배 타는 선우는 온데간데 없고, 예수 믿고 한 일 년쯤 지났을 때, 야, 나도 저 전도사님처럼, 그 당시는 목사님이 아닌 전도사님이 목회를 하셨는데, 야, 저 전도사님처럼 저런 삶을 살면 좋겠다. 이런 소원을 가졌습니다. 그런데 그 소원은 계속 자라서 오늘날 글이 되었습니다. 이루기까지 그 소원이 이루어지, 그 소원이 다서 내가 주의 일을 시작하고 목사가 된 것이 십칠 년 동안 자란 꿈이 이루어졌더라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하나님은 나를 통해서 계속 이루어갈 일들을 저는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들을 가지고 기도하는 것들 있습니다. 이 말씀을 읽다가 또 이 말씀을 듣다가 또 누군가의 대화 속에서 아, 이런 일들을 경험하면 아, 그래 한번 해봐야 되겠다. 그래 한번 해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면 움직이는 겁니다. 해보는 겁니다. 말씀은 붙들고 움직일 때 역사입니다. 사람마다 주어지는 믿음이 다르잖아요. 사람마다 주어지는 환경이 다르고요. 사람마다 모든 것들이 다 다릅니다. 참 신기한 거, 이 지구촌에 이렇게 많은 사람이라도 똑같은 얼굴 한 번도 본 적 없지요. 똑같은 얼굴 한 번도 본 적이 없잖아요. 쌍둥이도 다르잖아요. 자세히 보면. 이렇게, 그렇게, 그런 것처럼 사람도 다 다르고, 제가 이, 이 목회를 하면서 보니까 믿음의 색깔도 믿음의 모양도 사람마다 우찌그리 다 다른지, 어떤 사람은 이것을 참 이렇게 받는데 어떤 사람은 이것을 참 저렇게 받아. 어떤 사람은 이것을 어, 그 네모로 받아. 근데 어떤 사람은 이걸 세모로 받아. 왜? 자기가 세모니까 세모로 받아. 자기가 네모니까 네모로 받아. 자기가 둥그니까 둥근 것으로 받아. 사람마다 받는 게 다 달라. 그래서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내가 이렇게 둥글둥글 하니까 저 사람도 둥글둥글 하겠지. 그러다가 많이 나로 하여금 아니구나, 아니구나, 아니구나 하는 것을 계속 느껴가요.
아, 내 생각처럼 했더니 전혀 아닌 거예요. 다른 거예요. 평범한 그냥 이야기하는데도 화를 내요. 내가 볼 때는 결코 화낼 일이 아닌데 그거 갖고 화가 내, 화내서 분위기를 싸하게 만들어요. 참 다양, 정말 다양해요. 그래서 이 정말 다양한 삶을 경험해 가면서 제가 느끼는 겁니다. 결코 다양한 삶들이 있으니, 다양한 신앙의 색깔이 있으니, 다양하게 형성된 게 있으니 하나님은 그 모든 자들에게 마침내를 이루어 가실 건데 내가 미리 정죄하거나 내가 미리 판단하거나 내가 미리 비난하면서 하나님 앞에 심판자가 안 되기를 원합니다. 이게 저의 기도입니다. 하나님은 각각 다르게 사용하시는데 나하고 다르다는 것 때문에 틀렸다고 정죄하고 나하고 다르다는 것 때문에 그를 비난한다고 한다면 내가 곧 심판자가 되어버리니 심판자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비침을 얻는 거울이 되게 하셔서 아, 저 모습을 통해서 또 보고 저 모습을 통해서 또 보고 그러면서 하나님이 나를 키워가는 이 놀라운 역사들을 제가 아, 요즘 어, 기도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결코 정죄하는 자리에 빠지지 않고 심판하는 자리에 빠지지 않고 하나님은 그 사람을 그 나름대로 또 그 주신 믿음대로 마침내를 이루어 갈 것이라고 하는 이 믿음입니다. 여러분, 자, 오늘 말씀 한번 다시 보십시다. 하나님은 마침내 이르게 하시고 마침내 그부가 되게 하시고 마침내 그들을 출애굽시키시고 마침내 우리를 구원해 내시고 마침내 우리를 천국까지 인도해 내실 것이다. 하나님은 왜 신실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왜 부도내지 않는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자신의 이름을 걸고 그 마침내를 이루어갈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 앞에 얼마든지 마침내 이루어 가실 그분을 기대해도 좋다. 저의 자그마한 삶 속에 주어진 은혜입니다. 충분히 신뢰할 만하고 충분히 의지할 만하고 충분히 그분 앞에 맡길 만하다. 맡긴 만큼 그분은 내게 은혜를 주신다. 이렇게 믿습니다. 여러분 삶에 혹시 기도해도 아무 응답이 없고 내가 하나님 앞에 믿고 지금까지 이렇게 달려왔는데 아무 증거도 없고 그래서 낙심도 될 만하고 또 좌절도 될 만하고 어, 이런 일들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계십니다. 음. 여러분, 유대인들이 그 어, 히틀러에게 그렇게 끔찍한 고난을 당할 때, 독가스실에서 끊임없이 죽어갈 때, 거기에서 생체 실험을 당할 때, 그걸 지켜보는 유대인들이 우리가 믿은 하나님은 없는 거야. 우리가 믿은 하나님은 없는 거야. 그럴 때 거기에서 살아나온 사람들이 마지막에 고백하며 글 쓴 게 뭡니까? 그곳에서도 하나님은 계셨다고. 그곳에서도 하나님은 계셨다고. 그 사람이 살아나왔기 때문에 계셨다고 했겠습니까? 수없이 죽어가는 사람들을 봤고 수없이 고통당하는 보아, 본 사람입니다. 보고 나와서 하는 말입니다. 그곳에도 하나님은 계셨다고. 그곳에서 하나님은 함께 울고 계셨다고. 그 고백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마침내 하실 하나님을 기대하십시다. 마침내 이루실 하나님을 바라봅시다. 마침내 이루실 하나님 앞에 기도합시다. 마침내 이루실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그러면 우리에게도 우리의 생애에 마침내, 마침내, 마침내를 점지어 가도록 하나님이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연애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여호와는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우리에게 이루어 가신다고 하는 것, 우리로 믿음으로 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아브라함에게 갈 바를 알지 못하는 저에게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고, 그가 가는 길이 험하지만 마침내 그곳에 이르렀다고, 이삭의 가는 길에 스톱을 시키시고 머물라고 할 때 그 말씀을 믿고 머물렀을 때 마침내 그곳에서 굶어 죽지 않고 망하지 않고 하나님의 크게 역사하시는 것을 경험하게 하심으로 마침내 그부가 되었다고 하는 귀한 말씀을 듣습니다. 이 성경의 마침내의 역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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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점 한 점 한 점 속에 들어있는 그 하나님의 놀라우심을 우리가 함께 경험해 가면서 우리의 삶 역시 순간순간 순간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이끌어 가시는 이 하나님의 손길을 확실하게 경험해 가며 가도록 축복하옵소서. 오늘도 주신 은혜를 감사드리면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